네일 선수가 지난 한국 시리즈 일 차전 등판에서 오 이닝 투구를 하다가 정말 빼어난 피칭이었습니다. 탈삼진 여섯 개를 기록을 했는데 어, 김헌곤 선수에게 정말 일격을 허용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해를 마주보고 있군요. 김지찬이 초구에 돌려보았습니다. 이 루 쪽 땅볼 타구 이 루수 김선빈이 처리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초구 타격을 시도했던 김지찬 선수였습니다.
공격적으로 타격을 했습니다만 네일 선수의 움직임 때문에 결국은 정타를 시키지 못한 김찬 선수예요.
예. 투투에서 바깥쪽 배트 부러졌는데 이 타구와 유격수 쪽으로 박찬호 집어들어서 일 루에 투아웃의 주자는 삼 루가 되었습니다. 초구의 스윙. 기아 상대로 초구.
사실은
높은 공 스윙.
우타석에 타겟이 없어지니까 이 우투수들이 좌타자에게 슬라이더를 잘 못 던지는 투수도 있거든요.
예.
네일 선수는 예외입니다.
그러니까요. 장포는 쏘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특유의 스위퍼! 스트라이크 존을 쓸고 지나가면서 디아즈의 배트를 끌어냅니다. 잔루는 삼 루. 스코어 일 대 영으로 기아가 한 점을 앞서면서 사 차전 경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경기는 이 회 초로 이어지겠습니다. 라이온스 파크입니다. 네일 선수의 스위퍼를 그것도 꺾여 나가는 중에 찍어 때려서 파울폴 안쪽으로 넣었습니다.
네, 네.
끌어당긴 타구는 삼 루 쪽 원바운드 타구. 김도영 잡아서 일 루에. 오 일 만에 재대결에서는 김헌곤이 첫 타석 땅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땅볼 삼 루수 김도영 전진 잡아서 일 루에 빠르게 투아웃. 다시 한번 마치 비행 접시가 들어가듯 스트라이크 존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스위퍼입니다.
먼 데서 저렇게 꺾여 들어오니까 나가다가 그냥 멈춰 서버리잖아요. 그만큼 어, 상당히 크게 에, 빠르게 꺾여 들어온다는 거죠.
예. 바깥쪽 라인에 걸칩니다. 삼 구 삼진! 팔삼진은 두 개째 제임스 네일. 첫 번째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 점 앞서 있는 기아 타이거즈의 중심 타선이 삼 회 초에 등장하겠습니다. 아직 아웃카운트 스물한 개가 남아있는 삼성 라이온즈 초구 한복판 스트라이크를 흘려보냅니다.
네.
어제 한국 시리즈 첫 홈런을 때려냈던 이성규. 스트라이크 투.
어제 빠른 볼을 이성규 선수가 홈런을 만들어냈잖아요.
예.
그러니까 계속 지금 변화구의 개스히트인가 변화구 특정구만 계속 노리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볼을 던져야 될 것 같아요. 변화구를.
변화구를 볼로 끌려 나오면서 사 구 삼진. 원아웃.
넉넉한 리드를 팀 타선이 안겨주면서 제임스 네일 선수는 글쎄 어느 정도 좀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양현종 선수가 이 차전에 그랬었잖아요.
예.
음. 굳이 유인구를 가지고 투구할 필요가 없는 시점이 돼버린 거예요.
예. 잡아당긴 타구 유격수 잡고 박찬호가 일 루에 투아웃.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무기들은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 좌타자를 상대로 참 엄청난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꺾이는 폭도 크고 빠르다는 거죠. 꺾이는 것이.
예. 무게중심 오른쪽에 김지찬 뛰었습니다. 스윙 삼진으로 이닝 종료. 제임스 네일이 던지는 비행 접시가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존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위퍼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마지막 튀어오르는 바운드 잡고 박찬호가 일 루 길게 여유 있는 처리로 원아웃을 만들었습니다. 네일 이번 공이 오십구째 루킹 삼진.
지금도 바깥쪽으로 먼 쪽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흘러 들어왔기 때문에 김홍근 선수는 바깥쪽으로 빠져나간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나가다 그냥 멈춰 서버리잖아요.
김태훈 포수 바깥쪽으로 스위퍼 스윙 삼진. 제임스 네일의 포효와 함께 사 회 말 삼성의 공격이 끝납니다. 김영우의 적시타. 첫 득점을 사 회 말에 뽑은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경기 이제 오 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
거의 뭐 스트라이크에서 바깥쪽 볼로 빠져나가는 그런 폭으로 지금 스위퍼가 됐기 때문에 김성규, 어, 이성, 어, 이성규 타자가 그거를 아, 배트를 안 낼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예 멀리 달아나는 공이었어요.
네.
유격수 쪽 땅볼. 박찬호가 일 루에 투아웃. 땅볼. 박찬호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 이재현의 솔로 홈런. 점수차는 다섯 점 차, 다섯 점 앞서 있는 기아 타이거즈의 육 회 초 공격 잠시 후에 진행되겠습니다. 라이온스 파크입니다.
네, 드리잖아요. 그런데 네일 선수는 오 회가 끝났는데 육십사 구밖에 투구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늘 얼마나 예, 좋은 내용으로 투구를 하고 있는지 투구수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올 시즌 타이거즈의 히트 상품 중에 하나인 삐끼삐끼 춤입니다. 전 세계 치어리더들에게 수출이 됐죠.
네.
오죽하면 그 엔에프엘의 댈러스 카우보이스의 치어리더까지 이 춤을 췄습니다. 박병호가 초구부터 돌려보았는데 떴습니다. 파울지역 일루수 변우혁 잡아내면서 투아웃.
오, 이 루에 주자가 있다, 있다 보니까 움직임 좋은데요. 기아 내, 어, 내야진들이.
예. 육 회 이 사까지 투구한 제임스 네일 선수인데
점수 차이도 있고 그래서 크게 무리시키지 않고 있네요.
제임스 네일이 오늘의 임무를 완수하고 있습니다. 타이거즈 팬들의 환호성에 휩싸여서 더그아웃으로 퇴장하고 있는 제임스 네일 선발 투수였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라이온스 파크입니다.
이 차전, 사 차전 나와서 좋은 투구를 해줬던 네일 선수입니다. 역시 또 한 번, 어, 스위퍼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줬던 네일 선수.
네일의 스위퍼가 춤을 추면서 삼성 타자들의 방망이까지 춤추게 만들었습니다.
네.